마라.
헤드포즈. 자, 우리 마이콜 선수 오늘 부상으로 인해서 오늘 어, 이 대일 맞짱 준비되어 있었는데 어, 뭐 이 대일로 싸운다는 게 아니라 한 명 한 명씩 이제 어, 테크 트리로 다 이제 이기겠다고 했는데 오늘 아쉽게도 우리 마이콜 선수가 부상당하게 됐어요. 어, 어디가 아프신 거예요 지금?
지금 오른쪽 손목이 인대가 늘어나가지고 주먹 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상대방 선수들한테 어, 어떻게 좀 미안함이 있나요?
뭐 어차피 저랑 했으면 다 지는 애들이라 가지고 미안함보다는 뭐 별 마음 없습니다.
어쨌든 팀인데 한번 살려준 거다.
운 좋은 줄 알아라.
어, 지난번에 우리 파이트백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희가 이제 고교 통합장 어, 이라고는 하는데 저희 악동 챔피언십이 고교생 리그잖아요.
네.
그런 이제 파이트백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성인 리그랑 합친 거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고교 통합장으로 나왔는데 진정한 이제 고딩 짱들은 여기에 있지 않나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걸 다 이제 또 평정한 선수가 우리 마이콜 선수잖아요. 그러면은 또 이제 가려봐야지 않겠어요? 우리 현지 선수랑?
지금 편의점 경기를 딱 한 경기 봤는데
오, 네. 하프킥.
잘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타격밖에 없는 그냥 애송이?
애송이? 아.
그 경기에서는 제가 그냥 한 손으로 가지고 놀 정도로 못할 정, 못하더라고요.
그럼 만약에 둘이 붙게 된다면 경기 양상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일 라운드 안에 태클하고 submission을 끝내겠습니다.
고교 통합장 페널 선수한테 어, 우리 한마디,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가 고교 짱이라며 내가 그 자리 뺏어줄게.
와! 자, 박수! 자, 그러면 대전 훅잡이 어딨어? 대전 훅잡이. 자, 우리 대전 훅잡이 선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대전산 십칠 세 대전 욱잡이라고 합니다.
대전 고등학교 다니는 십칠 세 대전 욱잡이인데 이번에 자꾸 악동이라고 한 명씩 다 테니까 다 기다려.
어, 우리 훅잡이 선수 마이콜 선수랑 어깨 동무하고 있는데 소문에 의하면 마이콜의 제자라는 소문이 있어요. 그 소문이 사실인가요?
네, 체육관에서 같이 운동하고 있는 제자입니다.
어, 근데 왜 싸우려고 했어요?
매치가 그렇게 잡히게 되어서
아, 그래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당진 석고보드 선수랑 붙게 되는데 당진 석고보드 선수 어떻게 생각하세요?
처음엔 모르, 그냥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보니까 두더지같이 생기셔가지고 제가 케이오 시킨 다음에 쳐버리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마지막 포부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야, 야, 네, 케이오 시켜줄게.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어, 당진 석고보드님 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 당진 살고 있는 열여덟 살 당진 석고보드라고 합니다.
야, 내가 이렇게 싸움을 잘한다며. 넌 나랑 같은 학교였으면은 그냥 라면물 셔틀이었어. 네가 항상 쓰던 그 있잖아. 내가 못 쓰게 만들어줄게.
어, 우리 당진 석고보드님 어, 베이스가 어떻게 되세요?
저 레슬링 베이스입니다.
어, 레슬링 쓰시는데 어, 오늘 상대방 훅잡이 선수, 훅잡이 선수 맞죠?
네.
훅잡이 선수 어떻게 해줄 거예요?
그냥 가지고 모래만 그냥 입에다 넣어주겠습니다.
마이콜 선수랑 매치가 잡혔었는데 아쉽게 불발됐어요.
네. 네.
근데 훅잡이 선수가 이제 마이콜 선수의 제자잖아요.
네.
그럼 이번에 마이콜 선수 제자 꺾고 우리 마이콜 선수 어, 대권 도전하실 생각 있으세요?
아, 저는 무조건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포부 한번 부탁드릴게요.
좀 많이 맞자.
박수! 자, 한마디.
아, 그냥 여기서 자자.
얼굴 한 때까지
알았어. 좋다.
얼굴.
아, 진짜로 고맙다.
말아.
파이트 포즈. Ready, ready, round one, fight!
눌러, 일단 눌러, 일단 눌러. 누르고 때려. 일단 눌러놔, 눌러놔. 마운트 올라와서 때리자. 오케이.
포토 조심, 포토 조심.
야, 상대 자는데 다리 펴. 야, 배 계속 때려.
포토 조심. 포토 조심.
예?
포토 안 돼.
올라가 올라가. 스탑! 후드부 후드부 후드부. 후드부 안 돼. 후드부 경고야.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여기 세컨 도와줘. 이러면 끝난 거예요? 아니 후드부 맞아가지고. 아니야. 피드백 보상을 하죠.
엉덩이 뺄 때 다리 빼면서 상대 다리 잡고 돌아 몸을. 그리고 마운트 타잖아. 그쪽 다리 벌려. 그 다리 세우고 상대방 머리 꽉 걔 껴안잖아. 네 한 손으로 걔 머리 밀면서 몸을 세운 다음에 그때 때려. 걔가 그러다 결국 팔 뻗으면 안 걸면 되고.
괜찮아?
할 수 있겠어?
하고는 자, 하고 이제 후드부 치지 마. 자, 라운드 one fight!
가슴 열어, 가슴 열어.
잘 어딨어? 위에 보고 크게 서.
턱 당겨야 돼. 턱 주면 계속 맞아. 아, 이제 일 라운드 끝났다. 잘해야 돼.
가랑이 안에 끼고 골반 안에 땅에 박아. 그럼 그냥 계속 눌러. 누른 다음에 가능하면 살짝
아니, 맞는 건 하나도 안 아프거든.
그러니까 쫄지 말고 싸우면 돼 그냥. 남자답게 들어서 뽑아. 이거만 힘 많이 퍼지니까.
펀치력 좋잖아.
응.
땡기고 그냥 쭉 들어가.
상대도 아까 맞고 휘청 걸었어.
톡 들어가 그냥.
지면 너 수원한테 진 거다.
야, 너 하지 마라. 수원 다 이겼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넘기고 네가 쏘있다는 생각하면 자세를 계속 바꿔.
라운드 two!
자, 턱 당기고 있어. 머리 왜 숙여?
엎어 많이 써야 한다.
턱 당기고 앞에 봐. 그렇지. 진짜 가슴 말고 쳐줘. 말고 쳐줘. 일어서, 일어서. 다리 왔다.
골반 깔아, 골반 깔아.
진짜 올라와, 천천히 올라와. 팔 주지 말고.
깔아.
천천히 올라와, 천천히. 상체 잡아, 상체. 상체 잡으라고. 진짜 머리 잡아봐, 머리.
스피스, 스피스, 스피스,
아, 맞네.
그죠 말고. 안마 빠졌어, 안마 빠진 거 봤지?
형준아, 트라이앵글 그립 잡고 안마 같은 거 노려도 돼.
상체 잡아, 머리 잡아.
먼저 눌러.
머리를 잡아, 머리.
사이드로 물어봐. 그렇지.
머리 잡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다리 빼봐, 승자. 다리 빼. 천천히 상체 잡고 해야 돼. 상체 잡고.
오이. 돌아, 돌아, 돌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뛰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팔,
호흡하면서 너가 호흡을 해. 호흡을 해.
위로 들어. 눌러서 한 번 더 들어.
야, 어차피 아래 있는 애가 체력 더 없어. 호흡해, 호흡.
승자, 너 편한 자세로 가.
다리 빼.
나이스. 천천히.
팔 잡아라. 왼쪽 팔 잡아줘.
팔 잡아.
팔 잡아.
팔 잡으면 안 돼.
머리 팔 잡아.
팔 가만히 팔.
야, 야, 승기야, 돌면서 안 밟아. 돌면서 안 봐.
아,
그냥 해봐, 일단 해봐.
돌면서 안 밟아.
다리로 상대방 다리
엉덩이 한번 밀어줘. 엉덩이 한번 밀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잡아, 다리 잡아.
밀어, 밀어. 오케이.
한 번 더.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승자, 한, 상체 먼저 잡아. 머리 잡아줘, 머리. 머리 잡아줘.
스탑. 스탠딩.
승기야, 천천히, 천천히.
승자, 머리
파이트! 집중 포커스!
아, 천천히, 천천히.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아니야, 아니야.
나와, 바로 일어나.
들어가지 마.
야, 잽 주고 태클을 해. 바로 태클하지 말고.
야, 아, 너 좁아.
턱 당기고 있어.
머리 너무 멀어서 땡겨.
오케이. 가, 밀어, 밀어.
오케이. 다리 이빨 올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아.
재밌다.
투.
자, 오른쪽으로.
오케이.
밀어넘기.
밀어, 오케이.
야,
현준아 아니면 하프가드를 잡고
야, 진짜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쉬어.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쉬어. 괜찮아. 쉬어. 잡고 있어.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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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해, 호흡.
상대 머리 밀면서.
야, 진짜 봐봐. 어깨 괜찮아? 어깨가 아파 지금?
소리를 크게 줘봐. 소리를 크게 주고.
야, 지금 다 좋은데 너 힘들어. 다리가 이 정도밖에 안 돼. 벌리고 숙여. 다리 꼬부리면서 이거 손이 계속 왔다 갔다 위로 해. 어차피 태그 안 넣자 돼. 야, 여기서 똑같하고 내리고 바로 숙이고 이렇게 피하고.
머리 때문에.
어디 스타킹 갈 줄 알고 그냥 이렇게 다리 막 붙이라고 이렇게 싸워. 근거리 싸움 네가 더 잘해. 야, 자꾸 그냥 싸워. 다리만 좀 벌려주고.
야, 종료! Second round!
민준아, 너희가 이겼어. 마지막이야.
자, final round!
진짜 마지막이야.
Fight!
오케이.
오케이.
뭐해?
아!
아! 호흡해. 호흡해.
호흡하면서 천천히.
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잡아줘, 잡아줘. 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니야, 아니야.
야, 야.
잡아, 잡아, 잡아.
야, 돌아, 돌아, 돌아. 그대로 돌아봐.
잡아.
야, 야, 잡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빨리 안 돼.
잡아, 잡으라고. 잡아. 잡아, 진짜.
아, 괜찮아.
야, 팔만 주지 마, 팔만 주지 마.
없어, 안돼. 없어, 승재야. 팔만 막아봐.
안돼.
민준아, 팔 빼고 다리 밀면서 상대 다리 밀면서.
아, 가만히 있어.
다리 밀어.
그대로 가만히 있어봐.
야, 그냥 호흡해, 호흡해.
야,
호흡해.
끌어, 끌어. 발 주지 마라.
야, 팔 잡아놔, 팔 잡아놔.
야, 다리 세워, 다리 세워.
현준아, 아니면 차라리 일어나던가.
다리 세우라고.
일어나,
팔 잡았다.
야, 위로 따라가.
불러.
다리 세워서 위로 올라가봐.
다리 밀어.
그냥 위로 올라가봐, 승재야.
현준아, 다리를 그냥 겁나 밀어. 겁나 밀어 그냥.
다시 일어나라고.
승재 팔 풀라고. 팔 풀어, 팔 풀어, 팔 풀어. 승재 일 분이야, 일 분.
파이트! 턱 당겨.
야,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어, 턱 당기고 가, 그냥 가라고.
야, 그냥
가, 가, 가라고. 엎어, 엎어. 승재야, 타격으로 해봐, 타격으로 해, 그냥 마지막이야.
턱 당겨, 턱 당겨.
가라고.
야, 지금 태클!
야, 태클!
투 태클! 투 태클!
가라고.
야,
가,
야, 다리 당겨! 다리가 와야지, 승재야, 다리가!
머리 빼게 하지 마. 머리
승재야, 다리가 와야지!
야, 다리 풀어, 알아.
머리 빼라 그게. 머리 안
누워.
나이스.
잘한다.
야, 엘보로 백가! 엘보로 백가 버려 그냥.
야, 다리 사이로 일어나 그냥. 니 힘 세잖아.
괜찮아, 다리 펴, 다리 펴, 다리 펴.
야, 마지막 라운드야.
진짜, 아 진짜 뭐, 뭐 뭐라고 물어봐야 돼.
포커스, 포커스, 파이트!
어, 땡겨 가.
야, 손 뻗으면서 가, 승기야.
쥐어짜, 후회 없게, 후회 없게.
야, 뭐해?
때려봐.
야, 뛰어, 뛰어.
하라고 우쭐거리잖아.
아, 지금.
아, 지금.
야, 야, 좋아.
야, 가.
야, 뒤로 밀어.
쥐어짜! 야야! 엘보로 갈비 때려!
아, 때려! 오 초 남았어, 때려! 홍승진! 엘보 빠!
종료! 종료! 우리 어, 폭주목 선수랑 석고보 선수. 자, 드로우 났습니다. 드로우 났는데 연장전 일 라운드 하실 생각 의향 있으신가요?
아, 포기하지 마.
쉬었다 충분히 쉬었다가 하실 거예요?
포기하지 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충분히 쉬었다가 연장
충분히 쉴게요, 충분히. 거리 멀면 그냥 일단 앞발을 길게 넣고 그냥 그대로 태클 뽑는 척하면서 그냥 오버 하나 던져. 던지면 어차피 거리 붙잖아. 그러면 클린치 하던가 뭐 나온단 말이야.
주짓수 안 했잖아. 주짓수 거의 안 했으니까 하프 나오면 할 줄 아는 거 없을 수 있단 말이야. 하프를 잡고 겨드랑이 하나 파. 거기서 이 손으로 그 애가 잡고 뒤로 넘기려 하잖아. 엉덩이를 이렇게 뒤로 빼. 뒤로 빼면서 무게중심 낮추고. 주먹도 너무 잘 맞고 있고 너 자세도 너무 좋아.
자, 집중해주세요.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연장! 자, 렛! 잠깐이에요. 연장 이 분입니다. 이 분, 이 분만 주세요.
야, 야, 힘 빼지 마. 힘 빼지 말라고.
야, 너만 돌아가면 안 돼. 같이 돌아가야 돼.
다리 빼, 다리 빼라고. 호흡해, 호흡해.
다리 빼라고, 진짜.
야, 다리 걸어놔도 상관없어. 호흡해.
오케이, 뒤로 뺐다가 쳐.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가봐. 반대로, 반대로.
목 당겨, 목 당겨, 목 당겨. 목 당겨, 목 당겨. 야, 엉덩이 밀어, 승기야. 엉덩이를 한번 더 밀어봐.
뒤로 엉덩이 뒤로.
아, 엉덩이 밀어. 엉덩이 밀라고, 승기야, 엉덩이.
아니야, 아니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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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야, 뒤로, 뒤로.
어, 경기 연장전, 연장전 우리 당진 석고보드, 당진 석고보드 승!
감사합니다. 내가 더 열심히 해서 가지고 올게.
인터뷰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석고보드 선수 힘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네, 근육량이랑 네, 그래가지고 오늘 경기 이제 메인 이제 이벤트로 마지막 경기에 참여하시게 됐는데 경기 준비한 소감이나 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조금 쓰, 좀 씁니다. 네. 맨날 솔직히 경기 준비한다기보다는 애들이랑 피고 이런 비행짓 하다 보니까 그냥 만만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길 줄 모르고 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됐네요.
석고보드 선수가 다 저번에 봉사활동도 되게 열심히 참여를 해주시고 이렇게 파이터로서 되게 진지하게 경기에 임해주셨잖아요. 조금 더 많이 성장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그 부분에서는 제가 아직 더 보강을 해서 더 선행을 베푸도록 그런 부분으로 더 이 프로그램으로서 이제 더 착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석고보드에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수고하셨어요. 네. 저희 대전 훅잡이 선수도 인터뷰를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수고 많으시고 굉장히 열심히 준비하시고 너무 좋은 경기 모습을 보여주셔서 끝까지 이제 포기하지 않고 싸우시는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었는데 음, 음. 네, 경기에 대한 소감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아래 바닥이 좀 모래여서 레슬링 방어하기가 힘들고 스텝이 좀 뛰, 뛰기, 뛰기 힘들어가지고 레슬링 방어를 많이 못한 것은 좀 아쉽습니다.
어, 저희 악동에프씨 참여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경기력 보여주시고 그리고 세컨이 또 마이콜 선수잖아요. 마이콜 선수에게 또 하고 싶은 말 있을까요?
세컨 잘 봐줘가지고 제가 원래 무대 공포증이가 좀 많아서 그런 게 경기할 때 기, 기세가 좀 많이 꺾이는데 마이클 형 덕분에 좀 기세도 오르고 자신감도 올라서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대전 훅잡이 선수도 이제 파이터로서 더 성장하고 그리고 저희 프로그램 봉사활동도 참여하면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기를 네, 저희가 또 개인적으로 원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봉사활동도 참여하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그 마이콜 선수 드릴 말씀인데 이제 어떻게 보면 어, 훅잡이 선수에게 세컨을 드리고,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좀 지도를 해주셨는데 아쉽게도 좀 졌어요.
네.
어, 말씀해 주실 소감이 있을까요?
야. 지긴 졌는데 그래도 경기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뭐 제 마음속에 이겼다 생각하고 그리고 너무 수고했고 <laughs> 오늘 오늘로 많이 배워간 것 같아요. 여기서 다음에 좀 더 멋진 모습 보여줄 거라고 믿고 오늘 이제 보여줄 건 다 보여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본인의 제자인 약간 어, 훅잡이 선수가 졌는데 당진 석고보드 선수에게 조금 매치를 하고 싶은 스승으로서 그런 느낌도 좀 있으실지.
네. 네. 원래 제자의 복수는 스승이 하는 거라고 제가 이제 또 복수해줘야죠. <laughs> 수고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대전 훅잡이 선수 너무 수고했습니다. 훅잡이 선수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크게! 수고하셨어요, 정말. 어, 수고하셨어요.
스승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이거 뭐야?